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와 관련해 직업별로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는 코너입니다. 면허가 취소가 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전문가를 선임하면 좋겠지만 그럴 비용이 없거나 또는 확률이 적다는 분석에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나홀로 행정심판 또는 이의신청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면허구제 이야기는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아동의 교육과 관리 그리고 안전한 등하원까지 모든 일을 도맡아 하는 전문직이죠. 하지만 이 일이 생계형으로 분류되는 면허가 반드시 필요한 직종은 아닙니다. 따라서 면허 구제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무리는 아니겠죠. 그러나 면허가 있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하고 그 필요성이 크다면 구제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면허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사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할 것은 내 직업이 정확히 뭔지 보여줄 수 있는 자료입니다. 어린이집 교사는 아무나 하는 일은 아니죠. 국가 자격인 교원 자격증을 가진 사람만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교원 자격증을 반드시 준비해 주셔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자격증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실제로 그 직종에서 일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긴 어렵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내가 이 직종에서 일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하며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재직증명서가 되겠죠. 또한 교사라 해도 직종이나 직위에 따라 하는 업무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타 과목이나 특수과목 교사인지 보육교사인지 구분할 수 있도록 이런 내용이 들어간 재직증명서나 경력증명서를 함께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면허의 필요성을 강조할 자료가 필요한데요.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죠? 출산율은 줄고 맞벌이 부부는 기본인 시대입니다. 따라서 어린이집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교사가 아이들 통학을 위해 직접 차량을 몰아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린이 통학 차량을 운행할 수 있다는 혹은 운행 가능하다는 팩트입니다. 이걸 증명하는 가장 효과적인 자료가 바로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 확인증이죠. 그러니 빠뜨리지 마시고 꼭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도로에서 자주 보이는 노란색 버스는 어린이 통학 차량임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해당 차량을 운전하려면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을 필히 이수하셔야 합니다. 맞벌이 부부가 많은 만큼 어린이 통학 차량은 부모로 하여금 어린이집, 유치원을 선정하게 되는 중요한 요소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집 운영자로서는 차량 유지가 매우 중요하고 이러한 내용들로 운전면허의 필요성을 강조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업상 면허가 필요한 이유가 명확해도 이 직업이 단기로 일하는 경우나 꾸준히 일할 필요가 없다면 운전을 안 해도 되는 직장을 구해라, 이런 주장에 면허의 필요성이 흐려지게 되겠죠.
따라서 꾸준히 이 일을 계속하고자 하는 의지, 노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자료면 뭐든 좋으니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교육 이수증이나 학위 같은 자료면 좋겠죠. 물론 이 자료들만 가지고 구제가 된 케이스는 아니었습니다. 공개할 수 없는 자료, 사례 분석과 맞춤형 전략 등 많은 요소가 모여 면허 구제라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그럼에도 왜 이 사례들을 보여드렸냐? 안 될 것 같은 케이스도 된다는 걸 입증해서 자기 손으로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면허가 뭐 장보기용 정도라면 구제 가능성이 있을까요? 애초에 그런 사람이 구제를 시도할까요? 면허가 필요한 사유가 있다면, 그리고 그게 나와 내 가족의 삶이 걸린 문제라면 본인의 지레짐작이나 소문, 일면식도 없는 누군가의 말도 안 되는 주장만 믿고 판단해선 안 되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적어도 상담을 받고 가능성이 있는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신 뒤에 구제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모두다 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모두다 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